할렐루야. 자, 우리 세 번만 한번 해봅시다. 대한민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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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우리가 여기 나온 것은 대한민국 지키려고 나온 겁니다. 할렐루야. 이번에 이름 우리 광화문 세력들이 이 윤석열을 대통령 당선자로 세운 거 맞지요? 고생은 우리가 다 했는데 얼마 전에 보니까 대통령 당선 축하 예배를 드린다고 엄한 사람들이 거기 껴가지고 영광을 받으려 그러더라고. 그걸 보니까 갑자기 또 심장이 모질라 그러더라고 내가. 어? 고생은 다 우리가 했잖아. 전광훈 목사님이 우리 광화문 우리 성도님들이 말이죠. 이 윤석열 대통령 당선, 당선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애를 쓰고 기도하며 고생했습니까? 그렇지요? 반드시 영광 받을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여러분, 대통령 당선이 됐다 할지라도 이 나라가 바뀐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민노총, 전교조, 이 주사파 저들을 이 땅에서 우리가 완전히 몰아내지 않으면 우리에게는 여러분 소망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갖고 있는 사명이 뭡니까? 우리의 사명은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 후손들에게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물려주고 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에서 자유를 누리고 하나님 앞에 신앙의 자유를 누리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며 저들을 믿음의 자녀로 또 자유를 누리면서 대한민국에서 아름답게 우리 후손들이 살게 하기 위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는 겁니다. 그 사명이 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우리가 지켜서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줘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아까 우리 장항일 목사님은 복 있는 사람, 살리는 사람 이야기했는데 저는요, 우리는 싸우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가 싸워야 되는 거예요. 모세가 산에 올라가서 기도할 때에 여호수아에게 명령합니다. 너는 가서 아말렉과 싸워라. 우리가 싸움에 앞장서는 사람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싸워야 되고, 그리고 싸우면 반드시 이겨야 합니다. 오영석 목사님 여기 목숨을 걸었어요. 이 땅에 주사파, 민노총, 이 전교조를 완전히 떼서 몰아낼 때까지 우리는 끝까지 함께 모여서 싸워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겐 여러분 힘이 없습니다. 저들이 아직도 모든 언론을 장악하고 있고 모든 기관들을 저 주사파 저들이 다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무엇을 외치고 있습니까? 자유통일 일천만 서명운동을 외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 모든 것들을 내다보고 이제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외치고 있으니 이제 우리의 사명은 이제 무엇입니까? 우리가 저 주사파 민주당 전교조와 싸워서 이기려면 국민이 하나가 돼서 이번에 자유통일을 위해서 일천만 서명운동에 우리가 다 함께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 전광훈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부활절 이전에 우리가 이 사명을 완수합시다. 두 번째는 우리가 하나 된 모습을 보여줘야 합니다. 우리의 힘을 보여줘야 합니다. 그래서 사월 십칠일 부활절 연합예배에 다 나옵시다. 세 번째는 우리의 사명이 뭡니까? 우리가 전광훈 목사님 중심으로 하나 되는 거예요. 우리 광화문 대한민국 지키기 위해서 이제까지 싸워온 이제 이 광화문 세력과 하나 되지 못하는 사람들은 절대 안 됩니다. 갈라치기는 안 돼요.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이제까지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수고를 했습니까? 전광훈 목사님을 중심으로 모든 애국 성도와 모든 국민들이 하나가 돼서 반드시 주사파 민주총 저들을 완전히 이 땅에서 몰아냅시다. 대한민국 만세! 감사합니다.